안녕하세요, 다낭이쁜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우리 다들 아시죠? 이제 너무 유명하신 분이에요. 백년가 짬뽕 사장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근데 백년가 짬뽕 사장님을 짬뽕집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오토바이 대여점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요즘 사업은 어떻게 잘 되고 계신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와, 오토바이 엄청 좋다 이거. 이것도 대여를 하는 건지는 모르겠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너무 오랜만이에요. 너무 오랜만에. 우리 사장님 안에서 기다리는 것 같으니까 안으로 들어가요. 오늘 유미랑 미나랑 같이 우리 촬영하고요. 와, 오토바이가 대여가 안 되고 다 여기 있네요. 와, 이거 뭐 30만 동이 얼마? 20만 동. 아, 20만 동. 하루에 10,000원짜리 MVX 이런 것도 있고. 우와, 이거 저번에 봤던 건데 이거. 이런 오토바이도 있고 이런저런 오토바이도 10만 동짜리, 15만 동짜리 뭐 이거 있네. 하루에 뭐 5,000원짜리부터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왜 여기서 두 분이 이러고 계세요?
오늘 데이트하느라고.
아,
몰래 데이트.
몰래 데이트?
네네.
몰래 데이트 하시면 안 되는데.
아, 괜찮아요, 우리는.
아, 괜찮아요?
네.
아, 근데
우리 사이는 눈부시게.
미나 씨 언제 왔어요?
아, 아까부터 왔는데요.
아, 대단해요. 아, 요 앞에서 촬영 시작하다가 우리 유미 만났어요.
아,
아, 인사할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나예요.
유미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유미입니다.
근데 요즘 유미 카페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가나봐.
네. 네.
가는데 유미가 카페에 있대.
그래? 항상 있겠죠.
아니야. 유미 카페에 유미 없어.
없어, 없어.
그런데 있더라고.
네.
좋아, 좋아, 좋아. 요즘 사람 많아요? 응어이 뉴뉴 커피? 조금 맨날
맨날 조금.
Bên cạnh Yumi là muốn to 4 lần Yumi đứa mà đi ít khách
맨날 조금 이래. 가면 사람 엄청 많아.
어머,
rồi.
응.
Ừ.
어떡해?
왜요?
융이 커피숍 옆에 진짜 큰 커피숍 생겼어요.
Ồ, gấp to gấp 4 lần 4 lần.
네, 네 배 정도 큰데.
Ừ.
바로 옆에?
바로 옆에.
가만있어. 내가 며칠 전에 그 앞에 지나왔는데.
손님.
어허. 그래? 사장님, 아, 손님 왔어요.
손님 왔어요, 손님.
아니, 진짜 신기해. 우리가 촬영할 때 되면 이렇게, 와, 오토바이를 빌리러 오신 건지, 반납하러 오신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오토바이요. 오토바이 너무 좋아.
오토바이 좋지.
네.
근데 장사가 안 되나 봐.
아, 그래. 아, 오토바이 너무 많아.
<laughs> 오토바이가 더 이상 세울 데가 없을 정도예요. 여기 보니까 오토바이 키가 다 있어, 다 있어. 여기 지금 몇 대 나가긴 했는데, 야, 그대로 다 있습니다. 그대로 다 있어요. 와. 그리고 이렇게 오토바이 렌탈 현장판 이런 것도 만들어 놨어요. 오, 대단합니다.
오토바이.
사장님, 오토바이 반납이에요?
야!
아니면 반납이에요?
반납이요. 예,
빌리러 와야 되는데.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 또 저렇게 가시면, 잘 가시면 또 다음에 또 오시니까.
예. 또 오시고. 근데 베트남 여성분이신가?
예.
아니면
베트남 여성분이시고, 남자는 한국분이시고.
예. 그럼 아는 사람이에요?
아니, 우리 손님으로 오신 분인데, 여자분하고 같이 오셨더라고요. 렌탈 해갈 때부터.
아, 베트남 여성분 사귀었구나.
예. 예, 여기서 만나셔갖고, 이제 여행 같이 다니시고, 그러셨어요.
아, 같이 여행도 다니고요.
예, 그러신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저 오시다, 오시다, 오시다.
예.
아, 우리 물어봐야 되겠다.
다낭 이쁜이 보고, 예, 물어보세요.
물어봐야 되겠다.
예, 예, 물어보세요.
물어봐야 되겠다. 우리 완전 이거 지금 거의 라이브 방송처럼 되는데요.
예. 예, 예. 예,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두 분 구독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촬영 중이에요.
예.
여기까지 나와도 되죠?
아, 예, 예.
예. 오토바이 괜찮았나요?
예. 안 그래도 그거 보고 왔죠.
예, 예.
왔다가.
아, 그래요?
예.
아, 사장님 괜찮았대요?
오늘, 예, 뭐, 한 열흘 빌렸나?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예.
일주일인가? 예.
열흘? 근데 밖에 베트남 여성분도 계시고.
아, 친구.
아, 친구.
예, 예. 오토바이 가지고 만났어요. 예, 예.
만나서. 예. 원래 친구로 시작하잖아요.
그렇죠. 뭐, 친구.
예, 예. 스타트 프렌드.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재미난 여행 하시고요.
좋은 시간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 다낭 이쁜이 영상 보고 빌리러 왔대요.
아, 그럼요.
근데 베트남 친구도 사귀고 여자 친구인가?
근데 다낭 이쁜이 보고 오는 손님은 만족도가 10%, 그 다음에 나한테 90%를 만족하고 가신다니까.
예. 아, 그니까, 아니, 저는 그냥 절 보고 오는 거고, 오토바이 빌리고 만족하고, 이거는 당연히 사장님 덕분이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아, 지금 근데 우리 유미 큰일 났어. 옆에 커피 큰 거 생겨갖고.
아, 본인이 오픈한 게 아니고,
아,
아니나 그 바로 옆에 아주 큰 거 생겼대.
갑자기 그래도 아, 내가 보기엔 한국 분들 다 유미한테 갈 것 같은데. 아, 예, 걱정하지 마라.
아, 그래야지. 여기 얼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근데 보통
에모이는 신뎁 야만이라서 콤사오야.
네, 검사.
<laughs> 괜찮아요.
똑같이. 똑같이. <laughs>
근데 유미도 보면 이렇게 베트남에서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자기 사업을.
예, 예. 예.
지금 사업 어때요?
전반적으로 아니면은,
전반적으로. 근데 우선은 오토바이. 왜냐면 사장님 죄송하게도 오토바이가 너무 많아. <laughs> 이거 렌탈이 돼야지. 여기 이렇게 다 들어와 있으면 어떡해요.
아, 여기 이제 엊그저께 아시다시피 한 2, 3일 전에 비가 계속 왔잖아요. 예.
갑자기 또 비가 오대요.
그러게요.
오늘 날씨 진짜 좋은데.
비가 오면 전멸입니다. 오토바이는. 그리고 개이면 그 다음날부터 또 나가요. 이게 하루 조금 사람들 보고.
아, 그럼 오늘 아침부터 날씨가 갑자기 좋아졌으니까
그렇죠.
네.
내일 이제 오토바이 타고 여행 갈까?
예, 내일.
뭐.
그렇죠. 이제 내일부터 또 쭉 빠집니다. 예, 예.
오토바이 사업은 어때요? 괜찮으세요?
오토바이 사업은 잘 되진 않아요. 잘 되진 않은데 그냥 그럭저럭 먹고 삽니다.
아, 그래요. 아, 근데 이게 뭐 근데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하루에 5,000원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5,000원 꼴이죠.
5,000원인데 만약에 20대가 나가면 10만 원 버는 거잖아요.
얼마예요? 그렇죠.
근데 10만 원을 벌기 위해서 20대가 나가지만 그거 뭐 나중에 오면 또 고쳐야 되지, 수리해야 되지, 이거 임대비 나가야 되지, 저기 일하시는 분이 한 분 저기 계신데 그분 뭐 월급 줘야 되고, 진짜 이건 큰 돈은 안 되겠어요.
네. 예, 임대비. 예, 그거 줘야 되죠. 월급 줘야 되죠. 큰 돈은 안 돼요. 큰 돈은 안 되는데, 이제 사업하는 게 한국보다는 조금 유연성이 좀 많은 게, 그러니까 노동법이 좀 이렇게 세지가 않아서, 예, 저 가장 좋은 게,
아, 예. 예, 예. 세지가 않아서. 그러면은 오토바이 빌리러 오는 사람들 중에 보면 오토바이를 빌린다는 건 하루 이틀 계시는 분이 아니라 보통 뭐 3일, 4일, 5일, 10일, 한 달 계시는 분들이 오토바이를 좀 빌리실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분들 오시면 뭐 물어봐요? 뭐 맛집? 뭐
예, 일단 맛집 물어보시면 제가 거의 짬뽕을 얘기하죠. 짬뽕집 가시라고, 맛집은.
<laughs> 맨날 짬뽕.
자, 그 다음.
최고의 맛집은 짬뽕.
짬뽕, 예, 백년가 짬뽕이고, 그 다음에 물어보는 게 사업.
백년간 짬뽕 이거. 오케이. 예, 예. 사업.
네, 사업하는 방법.
사업을 물어봐요?
아, 아,
아, 그리고 또 사업 전문가로 나오잖아요, 지금.
그렇죠. 제가 솔직히 조언을 해드릴 수 있지, 사업한.
예. 예.
저는 무료로 해드립니다. 무료로. 예, 돈 안 받아요.
그러면 저도 결론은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음,
사업하러 와요. 추천해요? 추천 안 해요?
추천합니다.
진짜요?
아, 저는 추천해요. 다른 분 하지 말라 그러는데, 그렇죠.
저는 반대예요.
그러니까 저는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중년 되신 분들이나 혼자 계신 분들은 여자친구를 혹시 만날 수 있을까 해서 많이 오셔서 물어봐요.
예. 아, 그러면 여기 오는 사람들이 물어보는 거는 맛집도 물어보지만 사업.
음, 궁극적인 목적은 두 가지가 거의 같아요.
뭐예요?
사업 비즈니스하고 여자 문제로 많이 물어봐요.
아,
아, 물어봅니다.
진짜로 물어봐요? 근데 사람이 좀 그런 거 물어보려면 조금 민망하기도 할 텐데 여쭤봐요.
저는 안 민망해요. 절대 안 민망하고요. 왜냐? 아는 게 없기 때문에 민망하지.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손님들이 오토바이 빌리면서 이것저것 물어보는 것 중에 사업하고 여자를 제일 많이 물어본다.
네네.
그러면 사업은 추천한다고 하셨어요.
예.
왜 추천하는지 나중에 이야기 들어보고요.
예, 예, 예.
갑자기 여자 이야기가 궁금한데 물어봐요.
여자도
여기 베트남 여성분들이 있으니까 우리 잘 얘기해 주셔야 돼요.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한국 남자 어떻게 생각하나 물어보세요.
베트남 여성을 만나러 왔다.
응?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대답을 해주세요?
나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
베트남 여성들 괜찮은 분들 많아요.
예, 괜찮은 분들.
생각보다 많고.
예, 예. 근데 그런 사람들 이렇게 물어보죠. 어디 가면 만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물어봐요. 어떻게 물어봐요?
아, 그 내가 보기에는
예.
소개로 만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은데.
아, 소개로.
예.
근데 누가 소개를 해줘요?
저는 여기서 소개해줬어요. 내가 아시는 분.
아, 소개도 해줘요. 이거 큰일 났다. 이 영상 보고 사장님한테 여자 소개시켜달라고 오토바이 빌리러 오는 사람 많겠다.
아니, 그러니까 내 친구분 한 분 소개해줬는데 잘 됐더라고, 둘이.
예.
그래갖고 지금 아주 잘 되고 있어요.
그래요?
예, 그렇게 제가 해준다는 게 아니고, 지인을 소개로 만나는 게 가장 좋고, 그 다음에 업소 가서 만나는 거는 내가 보기에는 one day지, 그날 이후 지나면 좀 힘들어요.
예. 지인 소개로.
내가 보기에는 이 미나 씨나 이런 분들한테 만약에 소개해달래도 만약에 정말 그 남자가 괜찮으면 이분들도 해줄 것이고, 근데 이제 자기가 잘 풀면 뭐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아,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우선은 첫 번째로 누군가를 소개를 받아야 뭐 하는데 솔직히 누가 나를 소개해줘요.
예.
저 미나 씨, 나 여자 좀 소개시켜줘요. 소개시켜주겠어요?
안 해주죠. 안 해주는데 우리 같은 사람을 통해서 하면 되지 않을까.
응.
예.
아, 오케이.
통해서 뭐 저도 뭐 그런 케이스니까
근데 제가 또 생각하는데 이거예요. 베트남 여성분들 두 분이잖아요.
네.
베트남 여성분들도 옛날에는 그런 게 있었을 수도 있어요. 한국 남자. 뭔가 좀 다, 좀 색다르고, 뭐 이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지만 그냥 외국 남자.
로마 좋았겠죠. 예.
이렇게 한번 사귀어보는 게 좀 있을 수 있는데 이제 바뀐 것 같아요. 왜냐면 드라마 있죠. K 드라마, 뭐 우영우라든가 뭐 우리 뭐 카지노 이런 K 드라마가 들어오면서 잘생긴 남자가 누군지 알죠?
네.
원빈, 공유, 장동건 이런 사람들 잘생겼잖아요.
음.
맞죠? 이제 한국 사람들 잘생긴 남자가 누군지 알아요.
한국 사람 다 이렇게 잘생겼어 다.
아, 근데 저는 아니잖아요.
<laughs> 본인하고 나하고는 아니다.
그러니까 아 옛날에는 저희라 그래야 되나? 아니 전 키도 작고 좀 뚱뚱하고 배도 나왔잖아요.
예.
그래도 그나마 뭐 제가 막 이렇게 가도 보니 아, 저 얘기가 좀 그렇지만 어찌됐든 뭐 어려움이 없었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제는 베트남 여성분들이 잘생긴 한국 남자 알아요.
아, 그런가?
키 크지.
그렇지, 그렇지.
잘생긴 뭐 조각미인 같은
돈이 없어. 그러면 어떻게?
아 모르겠네요.
그걸 물어봐요.
예.
잘생겼는데 돈이 없어.
잘생겼는데 돈이 없어. 아니면 이거 뭐 돈이 있는데
네.
못생겼는데, 그렇지.
못생겼어. 뭐가 좋아요? 와 이거 되게 갑자기
갑자기 린스키 생각나.
뭐가 생각난다고?
갑자기 린스키 생각나.
아, 린새끼가 그래 그러면 어떻게 해?
똑같은 질문했어요. 네.
자, 돈 많고 못생긴 아니 그거 말고 돈
돈 많고 잘생기. 돈 많고 잘생겨. 돈 말고
응.
못생겼어.
멋있는 남자.
돈 많고 뭐 그거 말고 자
못생겼어.
아, 어렵잖아.
물어봐봐. 뭐 유미는 어차피 남자친구 있으니까 이제 편하게 얘기하라 그래.
유미 얘기야.
어, 잘생기고 돈 없는 남자, 돈 많고 못생긴 남자.
Đẹp trai không có tiền, xấu trai có tiền, chọn cái nào?
<laughs> 둘 다 싫은가 보다.
너무 꿀이.
Ừ, nhưng mà ý là cái yêu mình không có ưng mình không á là tiền thôi.
Chọn một trong hai. À, à, 유미 그거 더 중요하네요.
Ừ.
모든 게 더 중요해.
Ừ.
그 사람 나를 사랑해야 돼.
Có tiền rồi về không ưng làm cái gì.
오, 야, 야,
사랑은 기본이야. 누구나 다 사랑을 해. 똑같이 사랑해.
À, hai người đó đều yêu Yumi luôn.
우문현답이다.
<laughs>
À, tức là hai người đó yêu Yumi giống nhau luôn mà một đứa có tiền à, xấu
야, 둘 다 너무 사랑해. 둘 다 유미를 너무 사랑해.
Có tiền mà xấu cũng được không, nhưng mà phải tội nha.
có tiền thì xấu phải độ nữa mẹ.
Ờ,
<laughs> 진지해진다.
돈 많고 못생겨도 돼. 네, 네, 네.
못생겨도 돼. 그래서 돈이 있는 게 낫다. 아, 근데 이게 거의 비싸지. 얼굴 뭐, 남자 뭐 얼굴 먹고 사는 것도 아닌데 뭐.
네, 그냥 잠깐 잘생긴 남자 만나면 그냥 잠깐이에요.
응, 응.
그래요,
계속
잠깐.
맞아.
보면 또, 아, 별로.
응. 별로지.
네, 그래.
차라리 나처럼 평범한
có tiền mà không tội thì mày
네.
남자가 안 질려.
mới
음.
có tiền.
그죠?
응.
불안도 안 하고, 아, 가, 나가.
불안도 하나. 나 지금 나 하나도 안 불안하잖아, 얼굴이.
아침까지 가도 돼.
그래, 그래.
<laughs> 그러네, 그러네. 그래, 그래. 얼굴 중요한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여기 오면 사업하고 여자를, 예.
그래, 여기서 여자를 좀 만나려면 내가 보기엔 좀 용기가 좀 필요한 것 같아.
아, 근데 저 오토바이 사업을 좀 물어보러 왔는데 갑자기 여자 얘기.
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부터 사업 얘기하면 되지 뭐.
예. 그러면 용기가 필요해요?
예, 여자를 내가 보기에는 겪어보면 정말 이렇게 우리나라 말로 막 들어야 된다고 하죠. 정말 그런 정도로 되면 무조건 할 수 있어.
아, 그래도 되게 에티켓 있게.
아, 그렇죠, 그렇죠. 에티켓 있게 해야지. 뭐 그냥 가서 무리하게 하지는 말고, 무리하지 하는 그런 행동 안 하면 여자들이 더 잘 알아요.
예, 이렇게. 예, 예.
그런 거를. 그래갖고 잘 다가서 갖고 전화번호 따고 통화하고 구글 돌려갖고 대화 나누고 이러다 보면 예, 참 많이 되더라고, 그렇게.
노력해야 되는구나.
그 주변에서 보면 많이들 돼요. 성공률이 높아. 뭐 무조건 안 된다고 볼 수는 없고.
예. 제가 보기에는 오토바이 빌리러 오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 같아요.
네.
아, 그것 때문에.
물어보려고. 예. 소개 좀 해주세요, 이러면.
그러니까 저는 시간당 만동입니다. 시간당.
아, 시간, 아니, 컨설팅 비용 받는구나.
<laughs> 시간당 만동이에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오토바이도 이제 사업 잘 됐으면 좋겠고요.
근데 이게 사업하시는 분들은 투자금이 있잖아요.
예, 예.
한국 돈으로 내가 보기에는 뭐 식당을 한다던가 요식업, 그 다음에 여행사는 빼고 오토바이 가게 한다던가 커피숍을 한다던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예.
솔직히 한국처럼 큰 돈 벌지는 못할 것 같고, 예.
아, 큰 돈을 벌 수 없다.
근데 이제 마음 편하게 벌 수 있는 그러니까 내 투자 금액은 1억에서 2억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이번에 말씀하셨을 때 그 백년가 짬뽕이 1억 5천, 원래 1억 예상했는데 1억 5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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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도 좀 많이 들어갔다라고 말씀.
많이 들어간 거, 오버된 거니까, 오토바이 가게 제가 지금 현재 지금 한 대부터 시작해서 80대까지 만들었는데, 예, 근데 이게 맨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와, 진짜 대박. 와.
근데 이게 오토바이가 계속 이제 적체가 되잖아요. 적체되면 한 대당 이제 단가라는 게 있잖아.
그렇죠.
그래도 내가 보기에는 한 1, 2억 사이면은 되고, 또 하나는 이제 이런 거는 합법이에요. 합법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외투법인을 설립을 하고 거기에 맞는 업종을 하면 법적으로 아무 지장이 없어요.
예, 예. 그렇죠.
예.
법에 맞게 회사 설립하고 그러면 되죠.
예, 예, 예. 예, 네, 테두리에 막, 예, 예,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 업종 외에 다른 걸 한다 그러면은, 예, 현지인의 명의를 빌려야 돼요. 예.
그래야 되겠죠.
그러면,
그건 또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업종에 맞게.
그럼요. 그 소지가 있으니까 잘 고르시고, 나는 내가 정말 여기서 그런 베트남 분을 만나서 결혼 생활을 하고 사업을 한다면 금상첨화 아주 좋은 효과예요.
예.
그게 아주 최고로 베스트야.
아, 예, 예.
그 방법.
베트남 여성을 만나서.
그렇지.
응, 응, 응.
혼인신고를 하고 정상적으로 하면 베트남 분이 내 와이프니까 베트남 와이프 명의를 하면은 법적으로 아무 지장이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문제가 없어. 나 또한 비자가 딱 자연스럽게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 지금 한국에서 화장품 수입하는 걸 좀 하려고 하다 보니까 뭐 어떻게 회사 설립하는 것도 어려웠지만 지금 그 저기 화장품은 좀 조금 또 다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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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걸리는 게 많죠. 그렇죠.
화장품하고 의학 관련된 뭐 이런 거는 조금 더 어렵다라고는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는,
어쨌든 아직 시작도 못했어요. 아직도 한 6개월 다 돼가요.
멀어.
와, 어렵긴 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게 사업이라는 게 어렵다 어렵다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이 어려워.
음. 야, 역시 사업하시는 분 다, 저는 한국에서도 사업을 안 해본 사람이다 보니까 당연히 한국에서 시작했어도 똑같은 이런 이야기 했을 거예요.
한다 어려운 거고.
사업은 힘들다라고. 근데 사업을 해보신 우리 사장님은 또 한번 해봐라. 한번 부딪혀봐라. 베트남은 그래도 괜찮다. 예, 또 말씀하시는 거.
예, 그 사업 비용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임대료라든가 권리금이라는 게 좀 너무 세니까 사업 투자 비용이 정말 많이 들어가요.
예.
그리고 한국도 마찬가지야. 잘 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몰라. 뚜껑 열어보기 전까지는 모르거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뚜껑 막상 열어갖고 내가 거기서 최대한 수익을 창출하려면 시너지 효과도 극대화를 시켜야 되고 여러 방법이 있겠죠.
예, 예.
그 방법에 맞춰서 하면은 한국보다는 일단 인건비가 싸니까. 아,
근데 역으로 또 생각하면 베트남이라는 나라를 우리가 문화도 잘 모르고 언어도 잘 모르는데 여기서 사업을 시작한다.
음, 음, 음.
되게 또 위험 요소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있죠.
어.
있으니까 저는 진짜로 온 지 막 3일 만에 계약을 하고 막 미친 짓 했는데, 예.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마사지샵도 사실은 지금 동업을 하잖아요.
예.
저 동업 체제로 바뀌었어요.
이제 바뀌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손님이 지금 많이 들어와요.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고 잘 자리 잡혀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안 하는 것보다는 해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안 해보고 이거를 감망하고 내가 한국에 지금 내 지인은 저한테 그 사업 그런 의뢰를 받고 옛날에 있던 분인데 지금도 계산하고 있어요.
아, 역시 다르십니다. 오, 예.
한 해 망하네, 한 해 망하네, 한 해 망하네.
한 해만에, 한 해만에.
그럼 지금도 못하고 있는가?
아, 유튜버랑 똑같다.
그러니까는
유튜버, 아, 뭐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거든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저 얘기해줘요.
우선 해보세요.
그냥 하세요.
어차피 유튜브는 또 돈이 안 들잖아.
예.
그러니까 그냥 해보세요라고 얘기하거든요. 아, 지금 이야기 들어보니까 오토바이 빌리러 온 사람들이 사업과 여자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대답은 하나네. 해보라.
예.
연애도 해봐라.
그리고 이거는 제 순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사업도 해봐라. 예. 예?
오해하지 마시고 내 개인적인 생각이시니까 예, 참고하시고요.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뭐 저를 만나러 오셔도 저는 환영합니다. 환영하고요. 제가 안 바쁜 시간에 오시면 언제든 소주 한잔 또 드실 수 있고 또 뭐 조언을 구하면은 조언도 구해드릴 수 있고 예, 그 뭐 시간당 만동니까는 뭐 부담 없이 <laughs> 10,000원이 얼마죠?
시간당 만동. <laughs> <laughs> 이게 부담 없이.
500원입니다. 한국 돈으로.
오메가.
예, 주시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사장님, 그러면 여기 오토바이 우리 빌리는 거는 내용 똑같죠? 뭐 하루에 여기 나와 있듯이.
아니 그래도 왔는데 한번 찍고 가셔야지 그래요.
그러니까 10만 동, 15만 동 맞죠?
그렇죠. 저 가격 다 써 있어요.
그리고 15일 넘어가면 한 달짜리 빌리는 게 낫고.
정찰제입니다. 그렇죠. 예, 더 유리하게 가격 다 써 있는 대로 그대로입니다.
예. 그러니까 10만 동, 10만 동, 15만 동 이런 것도 있고.
있는 그대로. 네. 네. 네, 10만 동.
저 밖에 오토바이 보고 제가 깜짝 20만 동짜리도 봤어요.
20만 동, 20만 동짜리 20만 동.
근데 저 밖에 있는 거 보고 이 20만 동짜리가 아니라 우리 예전에 봤던 이거 야마하인가?
예. 아, 예, 예. 예, 예, 야마.
아주 있죠?
예, 여기 들어왔어요.
예, 야마하 말고 이제 이 밖에 있는 거.
아, 요 야마, 요 유미 한번 타보시. 유미 참 자주 나올 텐데, 이거?
우와.
어?
유미 이거 탈 수 있어요? 야, 이거 키 있어요?
진짜? 있잖아.
왜냐면 여기 유미는 이런 오토바이를 아예 타고 다녔어요.
오, 그래요?
동호회 활동을 하거든요.
오.
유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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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씨. 바람 나오는 거 봐. 장난 아니다. 와. 탈 수 있어요? 해봐요. 사장님, 저는 이 오토바이가 신기하더라고요.
오케이. 아, 이거요?
왜 신기하냐면, 혼다네요.
예.
왜 신기하냐면, 여기 제가 여기 앉잖아요.
예, 혼다. 예, 발이 닿죠?
다리가 닿어. 나 이런 거 타면 저는 안 될 줄 알았거든요. 다리가 닿아요. 다리가 닿아요.
양발이 다 닿죠?
다리가 닿아요. 이런 거 너무 좋아. 이것도 그러면 빌려준 거예요?
예, 똑같아. 봐봐요. 아, 앉아보세요.
우와. 예.
자, 스타트 버튼 이거 누르시면 됩니다.
예.
눌러봐요. 해봐요. 됐어요?
아, 이거 안 올려도 되는가?
아, 오, 그죠. 오케이.
제 거 소리예요, 지금?
예? 예.
오, 나 못 타, 못 타, 못 타, 못 타. 아, 나 못 타.
소리만 그래, 소리만.
와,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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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 나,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잠깐만. 해서, 다시 한번. 이제 괜찮아, 괜찮아.
안 해, 안 해, 안 해. 오, 안 해, 안 해, 안 해. 오, 이거 어떻게 꺼요?
아, 잠깐만요. 자, 잡아요.
와, 감사합니다.
자, 봐봐.
와. 와. 아, 못해, 못해. 어! 다리 닿는다.
다리 양발 다 닿는다.
와. 오. 대박이다.
오, 놀랬어, 놀랬어.
요건 하루 100만 동. 요건 하루에 100만 동.
아, 100만 동, 5만 원,
5만 원. 저거는 50만 동. One day.
50만 동, 50만 동 건데. 헬멧 쓰고 나가봐요. 콤사.
나가볼래?
Đội mũ chạy vòng nữa nè.
오케이, 우리 그러면 나가서 한번 타볼까요? 유미가 이거는 300cc짜리라서 안 탄다고 합니다. 너무 빠르다고. 근데 이거는 175cc요?
예, 170.
170cc라서 이거는 탈 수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타본대요. 와.
타봐요. 일로 와봐요.
헬멧 쓰고. 아니, 좀 이쁜 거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뻐.
이거.
이게 또 이 여자들이 이러고 있으면 또 이쁘다니까.
아, 진짜로?
그럼. 저 이쁘잖아. 어느 걸 써도 이쁘네.
아, 그러네. 오케이. <laughs> 가보자. 아, 광고 한번 해드릴게요.
예, 아유, 감사.
<laughs> 모터사이클 렌탈 하루 다낭 다 소문자로, 그냥 다 소문자로 HARUDANANG 붙여서 카카오톡으로 연결하셔갖고 그냥 저 가요 그러면 됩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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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그렇지, 그렇지. 아, 예, 예.
멋있다. 다리가 다 나보다 길지?
우리보다 길잖아.
나보다 키가 큰가? 우와. 아니, 이제 포즈가 나와. <laughs> 얘 신발을 왜 벗어? 우와, 간다. 우와. 신발 안 신고 가. 신발 안 신고 가. 오. 야. 오. 오. 아, 진짜, 진짜 잘 어울린다. 이거는, 와, 진짜 오토바이 자체가 멋있어. <laughs> 신발 줘, 신발 줘, 신발 줘. 오케이.
좋아.
타네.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오, 알겠습니다. 사장님, 오토바이 오늘 이야기 들으러 왔다가 오토바이 렌탈 하시는 분들이 사업하고 여자 이야기 많이 듣는다는 거, 물어본다는 거. 하지만 성심성의껏 또 도와주고.
그리고, 그 올라가지 못하려면 쳐다보지도 말랬는데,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돼요. 예.
와, 대박.
간단합니다.
대박, 대박.
예.
와.
그죠?
무조건 들이대라. 예의 있게, 예, 열심히.
그럼, 뭐, 한번 뭐, 10번 찍어도 안 넘어가요. 다 넘어갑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토바이가 100만 동이에요, one day.
아, 또, 야, 마지막에 또 광고합니다.
<laughs> 네, 요거는 조금 스킬 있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땡기면 가는 게 아니라 수동으로 하는 거라서, 매뉴얼이죠.
예, 예, 이거는 매뉴얼 오토바이.
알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이야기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주 들릴게요.
예, 또 오시죠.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아, 날 너무 좋다. 이런 날 오토바이 타고 가는데 진짜 조심해서 가야 돼요. 아, 나, 이거 탈 수 있어요. 다리 다, 나 이거. 다리 다. 할 수 있어. 아니, 아까 했어. 여기서 그러면 마무리 할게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리가 닿는다고. 진짜.
네, 다 봐.
봐봐.
어.
자.
어우, 부릉부릉부릉부릉부릉부릉. 아니, 근데 무서워.
아, 무서워요?
무서워, 무서워.
아.
너무 빠를 것 같아.
네, 그쵸.
나 이거 봐, 오토바이. 오토바이 조심해서 타세요.
300cc 너무 빨라.
À.
오토바이 조심해서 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자, 수고하셨어요.
하늘로 이렇게 보는 건 어떻게 배웠어? 어휴, 광고 찍어주고 있었네.